Go, come on, Mac, push and back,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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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Come on. Good. Keep breathing, keep breathing. Good. And push.
아홉, 열, 자, 하나,
안녕하십니까? 인생은 한방 김건우입니다. 환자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것 중에 그래서 언제부터 운동을 할 수 있나요? 아니면 선수들은 그래서 언제부터 시합을 뛰어도 되나요? 뭔가 이런 이야기를 제일 많이 하는데, 부상 정도가 심해서 수술까지 하고 재활도 하고 했을 때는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장비를 가지고 측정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구단에서도 대부분 가지고 있고, 운동 선수들 재활에는 꼭 필요하고 재활 결과를 다치지 않고 확인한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거를 할 때 사용하는 기계가 isokinetic machine입니다. 네, 제가 입으로만 맨날 떠들어서 오늘은 그 양시웅 원장님이랑 둘 다 측정도 한번 해봤습니다.
스무 개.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홉, 스물.
이런
원장님 평소에 운동 되게 열심히 하신다고 들었는데
그래도 꾸준히는 하는 편인데 엄청 힘드네요, 진짜.
엄청 힘들어요?
자, 시작. 하나, 둘, 셋. 힘 빠지면 안 됩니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하나.
많이 힘드신가요?
등속성 운동을 하게 되면 어차피 기계는 각속도라고 해서 몇 도에서 몇 도까지를 몇 초 동안 움직이느냐로 이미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 각속도라든지 나의 특정 각도 구간에서 힘을 제대로 쓸 수 있는지 못 쓰는지 구간별로 파악이 가능하다는 게 일단 제일 장점인데, 재활 운동할 때도 vastus medialis라고 해서 내측 광근이라고 하는 허벅지 근육은 숏 아크에서 주로 사용을 하거든요. 뭐 햄스트링 당기는 것도 없고, 그런데 백팔십 도를 차는 과정에서 한 백오십 도에서 백팔십 도 구간에서 힘이 팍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내측 광근이 일을 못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각 구간마다 내가 쓰는 근육군들에 대한 파악도 가능하고, 각속도가 차는 게 천천히 움직일 때는 최대의 힘을 측정을 하게 되고, 그거보다 조금 빨라지면은 지구력을 측정할 수 있고, 그거보다 더 빨라서 한 방에 진짜 슈팅하듯 빵 때리는 식으로 측정을 하게 되면 이제 순간적인 순발력을 측정할 수 있어서 이 속도로 원하는 능력을 측정을 할 수도 있고, 이제 세분화해서 이제 각속도도 이제 자기한테 특별히 불편한 부분도 있으면 그 각속도를 맞춰서 운동을 시킬 수도 있고, 뭐 다양한 방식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단점은 이제 옆에 사람이 항상 붙어가지고 똑바로 하고 있는지도 얘기를 해줘야 되고, 일반인 분들이 또 이거를 경험을 잘 못하는 이유가, 제가 찍은 거를 보시면 알겠지만 스무 개 차는 거 쭉쭉쭉쭉쭉 힘이 줄어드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게 자기 힘을 끝까지 못 쓰거든요. 일반인들은 내가 두루뭉술하게 그냥 힘을 줘버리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그냥 노동을 시키는 거지.
이게 온몸에서 다 측정이 가능한 건가요?
알오엠이 나오는 관절들은 다 측정이 가능해요. 어깨도 가능하고 뭐 허리 lumbar라고 해서 이렇게 피는 것도 당연히 가능하고, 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는 측정을 하진 않는데 그건 F1 선수들은 이제 육 지라고 하죠. 육, 육이라고 읽는 거 맞는지 아무튼 G-force라고 해서 중력의 여섯 배 정도를 목이 견뎌야 되니까 그 상황에서 이제 핸들도 돌려야 되면은 그 F1의 스티어링 핸들은 노면의 상태라든지 속도에 따라서 이 돌리는 힘이 굉장히 많이 필요한 경우가 있을 수 있거든요.
G
그래서 그 끝 구간에서까지 힘을 다 최대로 내기 위해서 F1 선수들은 등속성 운동기를 이용해서 핸들을 돌리는, 어깨랑 뭐 전완이랑 이런 게 다 같이 동시에 운동이 되겠죠.
다 틀릴 수가 있는데 그런 걸 되게 정확하게 체킹할 수 있겠네요.
그쵸. 이제 이게 최대 힘이 있을 때라든지 아니면 뭐 근지구력 운동을 했을 때라든지 그게 양쪽 힘의 차이가 이제 극명하게 나타나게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양쪽이 비슷해요. 양쪽 다 비루한 상태인데, 양시웅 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쪽을 다치셨어가지고 deficit이라고 해서 결손도라고 부르거든요. 결손도가 좀 차이가 나요. 운동에 복귀한다라고 했을 때 선수들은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부터 이제 점진적으로 복귀를 하자라고 안내를 하고 있어요. 사실은 이제 이것도 타이트하게 적용을 하면 십 퍼센트 정도에서 복귀를 하는 게 좋다고는 하는데, 재활하자마자 바로 경기 뛸 거 아니니까 팀 훈련에 복귀하는 거는 한 결손도가 이십 정도 차이 날 때부터 서서히 시작해보면 좋겠다라고 하고, 선수들이 재활을 하다가 어 이제는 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차이 안 날 거예요 라고 하고서는 재보면 한 사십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납니다. 갈 길이 먼 거죠.
양시웅 원장님이랑 비교했을 때 어느 쪽이 더 나으신 거예요?
아예 양 이겨낼 수 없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닌데 부상을 당하게 되면 아무래도 사람들 마음속에 또 부상을 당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그 의구심이 항상 있어요. 근데 이거를 측정을 하면 안전하고 측정을 제대로 해가지고 수치가 나왔을 때 이 결손도가 거의 차이가 없는 경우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진짜 안심하고 하고 싶었었던 운동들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거죠. 물론 부상은 조심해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고 너무 이제 자기의 몸 상태는 생각하지 않고 막 하고 싶어서 진짜 지루한 과정을 못 참는 분들한테는 고삐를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니까 절대적인 건 당연히 아니에요. 늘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 이제 중간만 가니까 재미가 없고 그런데 <laughs> 저희 병원에 이제 재활실에 제일 큰 장비가 맨 앞에 있으니까 환자분들이 항상 저거 뭐예요? 저거 왜 저는 안 시켜줘요? 저도 저거 하고 싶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경우에 아직 그걸 측정하실 수 없는 레벨에 있다거나 측정을 꼭 하지 않으셔야 되는 분들도 많이 궁금해 하시고 해가지고 요 영상을 준비를 했고, 측정해야 되는 사람은 또 안 찍고 싶어 해요. 왜냐면 힘든지 아니까. 저 하고 있는 거 보면 표정 다 일그러지고 죽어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isokinetic machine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절대적인 거는 아니니까 너무 이거에 집착하셔서 난 무조건 저거 할 거야 이러실 필요는 없고, 필요하시면은 저희가 다 하라고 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인생은 한방 김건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찍어보시고 싶으신 선수들이 있으면은 오십시오.